어, 공구육이다. 어, 너무 오랜만에 해봐. 어.
할배요, 할배. 칩 없다고요? 망했네.
아이고.
저 바로 내려갈게요, 그냥.
어. 님들, 가드가 나 봤는데?
구릉님, 내려가자, 그냥. 댕댕이가 체포 지키라 해요, 이거. 아,
어디 가야 돼?
아 내려가야 돼요, 구르기는. 저랑 댕댕이 빼고, 댕댕이 빼고 다 내려가자.
저 내려갈게요.
댕댕이 할배방 지켜줘요. 내가 있어.
그럴까?
님들 저 힘 못 써요, 별로.
오케이. 그러면 댕댕이님이 한 명 지키자. 어차피 칠구 없으니까. 일단 내가 같이 가, 같이 가.
피 구백이라.
같이 내려가자, 같이 내려가자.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사고님이 체포 지킬 거예요?
네.
아, 그거 힘들 텐데, 사고님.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내려왔다, 다 있다, 여기.
일 분은요?
아, 뭐야, 땅콩이 있었어? 개 좋은데?
아니 근데 이거 좀비 됐을 때 나가도 돼요?
어, 죽으, 죽으면 나가도 돼요.
아니요, 나가면 안 되죠.
사고한테 죽어도 나갈 수 있죠. 좀비 되기 싫어서.
아니 근데 좀비 만, 만드는 순간에 나갔어.
좀비, 그니까, 그거 좀비 만들어지고 나서 나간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러면 나가도 돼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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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 재수, 재수. 오케이, 먹었고. 한 명 더 있어요, 땅콩님.
아니 근데 들어왔거든요 다시? 뭐죠 이거?
네, 여기 다 있다.
뭘 봐? 아니 죽어놓고 나가서 다시 돌아왔어요.
어, 뭐야, 이거. 어?
그래서 말해봐요. 나 왜 보호해로 안 놔줬어?
그냥, 그냥 물어봐요, 그냥. 그만큼 좀, 아, 아니, 어딘지 몰랐다니까요?
나 왜 보호 안 해줬어?
아니, 출구가 없어서 맵이, 맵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잠깐만, 저 올라갔다 올게요.
나중에는 좀비 되면 바로 쌍욕 박아야겠다.
댕댕이님, 그, 마이크 안 돼.
앞에 있어요?
어, 여기 있다, 한 명.
안 돼!
가다음에 잡았고. 어디 있다고요?
여기, 여기, 할배님, 할배님, 무기고, 무기고.
오케이, 확인.
할배님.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이고. 또 맞는다.
할배님 애들 올라왔어.
어, 빼, 빼, 빼.
애들 올라왔어.
나 왔어, 나 왔어.
또 맞는다, 또 맞는다. 어.
저, 그거, 댕댕이님 위급하면 바로 불러요, 채팅으로. 올라갔다 올게요, 이제. 알아서 하고 오세요, 이제 정리하고. 체포 갈게요, 저는.
그래 지금 애들 올라왔어요 몇 명?
네, 확인. 칠구 없어서 지금 빨리 잡아야 돼요, 이거. 시간 많네, 괜찮네. 시간 괜찮네. 오케이, 앞으로 쭉 확인. 이거 창문 맵이네, 그럼. 테슬라. 재수다, 재수다, 재수다. 오케이. 그, 무트로 한 거 아니에요, 댕댕이님, 참고로. 체포 가요, 가다면 재수. 먹은 사람 죽었어요, 그리고.
응?
사고님 그쪽으로 간다. 가다하고 재수. 체포, 체포. 사고방, 상, 사거리에요, 이제. 나이스. 불카 떨궜다.
먹었어요. 아, 불카 있네, 근데 여기.
괜찮아.
세 명.
그 구육 뭐냐 그 굴사 안에 한 명.
굴사 확인.
들리나 이게?
좀비님, 좀비님.
위로 올라갈게요.
그 할배방도 좀 지- 가줘요.
네.
문 닫으면서 가시고, 그리고.
할배방은 댕댕이가 지키면 되고요. 땅콩님 혹시 그러면 일단 체포에 한번 똥 싸고 지- 그 여유 되시면 할배방에 똥 싸줘요.
이제 할배가 주력이에요. 저 구백사라 이제 엠티에프디 막 쏠 거거든요. 저 보고.
좀비 굴사 가요. 좀비 내려가 이제 지원와요 이제. 칠구 없이 막아야 돼요 저희.
아,
아니 괜찮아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저 피 뭐 너프 됐긴 했는데 그래도 탱커는 할 수 있어요. 할배라서.
예.
댕댕이가 제 방만 잘 지켜주면 돼요. 중간으로 쭉 오시면 되거든요. 할배방에서 쭉 직진하면 체포인데.
Designated Echo six entered the facility.
한번 돌아서 오세요. 아니면
All remaining
제가
댕댕방 지나서 테슬라 지나고 있어요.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제가 막고 있을게요.
뭐야, 어디야?
댕댕이가 가라는 대로 가세요. 댕댕이 가라는 대로 가세요. 댕댕이 다 보이니까 지금.
댕댕 이거?
five
어.
댕댕이 다 보이잖아.
subjects.
저 댕댕이님 믿고 그러면 체포에다가 포탈 깔게요.
어, 여기 가드 죽였던데, 나. 내가 세 명.
댕댕이님 믿을게.
체포가 여기란 뜻인데.
아 잠깐만 잘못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씨. 아, 사,
왜요?
천천히 와요, 천천히.
따라잡기?
아 사고님 미안해. 금방 갈게. 저 포탈 <laughs> 설치해야 되는데 잘못 눌렀어요.
Hi?
미안해. 자, 일단 막고 있어봐요. 금방 갈게요.
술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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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바로 달려!
제가 갈게요. 인성존 나이스.
저 좀 거기서 좀 시간 좀 끌어줘. 좀비 좀 만들게.
확인. 제가 시간 끌어드릴게요. 땅콩님 빼요.
어, 저 빠질게요.
제가 탱커 해드릴게요. 제가 뺄게요.
빼요, 빼. 이제 빼도 돼. 나 좀비 만들었어.
제가 어머 해드릴게요.
좀비 빼, 좀비 빼라고, 빼라고, 빼라고. 쭉 가, 쭉 가.
빼세요 이제. 오케이.
세포 들어가.
아, 동생 만들어줘. 그 다음에 그, 할배님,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네.
할배 무리하지 마.
제가 카드를, 카드 네 개 만들어서 다 뿌렸거든요?
왜?
어디요?
그, 님, 차원방 조심하셔야 돼요, 차원방.
차원방이요? 차원방 어차피 잘 뚫릴 위험이 없어요.
예.
예전보다는. 잘 안 뚫려요
그래도
엄청 잘 뚫려요.
이제.
뚫렸어요, 이미 한 번.
그거 일단 제가 먹은 건 다 죽었거든요 아까.
앞에
아유, 그래요? 근데 아까 전에 그 가드는 살아있던데?
이번에 폭주하면 같이 들어갈게요. 가드요?
돌격!
가드는 댕댕이가 지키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댕댕이님 위급하면 바로 말하라 했어요 저. 근데 제가 댕댕이님 믿고 포탈을 체포에 깔아놔가지고 잡지 마요 잡지 말고 잡지 마.
아, 삼 분 칼, 삼 분 할배 안 되는 거냐고.
너무, 너무 멀리 간다. 유인한다 저거. 빼요 그냥.
빼요.
어, 혹, 혹!
어차피 사, 사거리 근처에 엔티에프 있어요.
갔다.
맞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빠, 동생 만들어줘.
게이트 근처에 있네.
네가 막내요.
여기 여기 엔티에프 여기 엔티에프 있어요.
막, 내가 막내야?
조심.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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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금.
나왔어.
오, 쉣, 얼굴 봐.
막고 있어요 지금.
딱 맞춰서 왔 타이밍.
아, 할배니 빼, 빼, 빼. 나 좀비 만들 거야.
어 뺄게 뺄게.
좀.
와, 대단하다, 얼굴.
아, 렉.
아, 안되겠다. 못 잡는다, 저거.
아, 빼야돼, 빼야돼.
할배방 한 번만 갔다 올게요.
에.
체포에 깔 필요 없을 것 같아.
뭐라고요?
너무 가까워서. 오백 뭐 확.
어.
어, 잠깐만, 순간 어지러웠다.
뭐야, 왜 안 깔려?
왜요?
Nope. Nope.
아.
코로나요?
아니야, 아니야, 나 코로나 아니야, 왜 그래.
Nope. 아, 나 왜, 왜 포탈 생, 왜 포탈, 포탈 그게 안 되지?
나 공구륙이야, 공구륙. 절대 감기 같다, 얘 안 걸린다고.
아, 됐구나. 아, 깜짝아. 테슬라?
그 에스씨피 코로나란 겁니까, 그게?
에셀라? 아, 에스씨피 코로나 무슨.
좀비라고. 오케이, 확인.
아, 이 순간, 그,
왜 나 혼자뿐이야. 조심해.
테슬라 소리 많이 들려요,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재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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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올라갈래.
댕댕 댕댕 이거 잡아줘야 돼. 댕댕. 얘 뭐야?
와, 곧 있으면 이거 카오스 오겠는데?
카오스 오면 나이스야.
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죄수가 없어요.
아, 아, 재수 있어요.
칠구 있나?
재수 있어요. 재수 있어요.
실버 없어, 우리.
재수 아직 남아있어.
아니, 죄수가 있어서 못해.
나이스.
재수 있으니까 일단 최대한 카오스 오면,
게임을 못해.
재수 없어요 이제.
저희 카오스 오면
재수 없어.
아, 좀비님 쫄로 좀
좀비하고 사고는
재수 뒤지.
가봐.
재수 뒤졌다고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엔티에프 왔다.
Mobile Task
재수 다 없을 텐데
네,
Force Unit
이제.
이제.
어, 에텍스 부대가 왔는데?
피 좀 많이 까였어요, 근데.
두 명인데 다 죽었던데.
저 아까 피 좀 많이 까여서 좀만 살릴게요. 피 좀 많이 까였어요.
에스씨피 열세 명인가, 이러?
불사에 있던데 주먹 재수 끝났네.
반피 까여가지고 좀만 살릴게요, 이번 판에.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네. 괜찮아, 구육이 피 아직 구백사 안 깎였어, 일도.
가드 조심하세요.
땡.
댕디님 가드 조심하. 땅콩님 할, 할배방에 똥 한 번만 뿌려주고 와주세요. 할배방에 똥 한 번만 뿌려줘.
아, 사고한테 보호막 이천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거기, 거기 뿌려요, 그러면. 거기 뿌려. 거기 뿌리고 다음번에 할배방에 뿌려줘요.
앞에 하나, 앞에 하나.
확인. 사원이 빼요. 너무, 너무 가까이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할 거예요.
네? 뭐라고 했나요, 제가? 아무 말 안 되는.
저 좀비님 얘기하실 때는 저거 뭐였지? 싸우고 있을 때는 브리핑 해야 되니까 채팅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니마.
할배님, 저 어디 있는지 봐봐요. 컴퓨터 쪽으로 내려와 볼래.
컴퓨터? 아, 거기 계시구나.
응.
왔다, 왔다, 왔다.
나 좀 빼요.
이거 좀 앞으로 가도 되거든. 땅콩이 똥 있어서.
에헤헤. 오, 잠깐만, 많이 들어온다. 어, 봤다, 근데.
확인. 사용관 잡았어요. 두 명. 나이스.
하나, 두 컷?
폭주. 하나 잡았고. 보이는 것만 자꾸 빼세요, 구류님. 나이스.
에.
제가 엄호해드릴게요, 이제.
저거 좀비 만들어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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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
뺄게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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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 돼.
사고님 빼.
나왔다, 나왔다!
할배님 빼, 할배님 빼.
뭐야, 이거.
나 뺐어, 나 뺐어, 뺐어.
어, 뺄게, 뺄게. 나도 뺄게.
조용히 빼.
뺐어, 뺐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사고님 보호해주느라, 사고님 보호해주느라.
어, 뭐야. 뭐야.
아니, 왜 먹어?
아, 미안해요.
최대한 먹지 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님이 최대한 먹어. 그럼 님이 먹어. 아, 나 좀 아파.
어.
어, 폭주 또 했는데 삼백팔십삼인데 가볼까, 한번?
나이스. 몇, 몇 명 봤어요? 몇 명 봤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한 명.
한 명? 오케이.
보호막, 쉬었어? 보호막 쉬었어?
한 명 봤어.
보호막 채우고 가야 돼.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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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보호막, 예, 보호막 채우고 갈게.
잠깐만, 빼요, 그냥 빼요. 보호막 없으면 가지 마요. 보호막 없으면 가면 안 돼.
빼요, 한번 빼, 한번 빼고.
보호막 없으면 가면 안 돼.
예.
빼요, 그냥. 체포 쪽으로. 어? 어, 그거 맞아? 오케이, 술탄.
빼요.
오!
맞아, 맞아.
술탄, 술탄, 술탄.
하나 컷.
체포 쪽에 술탄. 오케이, 확인. 빼요. 나이스. 잘 뺐어.
제가 최대한 막고 있어요, 빼요.
잘 뺐어요.
보호막 채워?
보호막 채,
일단 한방 꼭 가능하신 분들 일단 앞에 모이겠죠?
보호막 채우고 오세요. 가드니, 가드
오백,
아니, 아니, 빼요, 빼요.
보이면.
사고, 에,
오백사십육, 오백사십육.
술탄, 술탄.
좀비님 빼야 돼, 좀비 빼야 돼, 좀비 빼.
오.
아니, 술탄 뒤에, 뒤에 있어.
파인더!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오케이. 할배님 나이스.
총알 빼죠, 그냥?
그, 님이, 님이 못 잡을 것 같은 것만 잡을게요.
아, 좀비님 빼라니까, 빼라니까.
좀비님 사, 가드 잡아요.
그라시나야 우라!
가드 잡으러 가세요, 가드 잡으러.
어, 봤다, 누가.
어?
확인.
그라시나야 우라! 돌격이다!
재수 없으면 지금 과학자하고 재수 다 죽은 것 같고, 엔티에프만 남은 것 같아, 엔티에프랑 카드.
쭉!
빼세요, 이제. 하나 먹었고, 뺄게요, 이제. 빼, 빼지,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 사람들아.
괜찮아.
여, 반대쪽에 있다. 반대쪽에 두 명 있어.
뺄게요.
나이스.
반대쪽에 두 명 있어요, 지금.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네, 난 빼야 돼.
나도 올라갈래.
뺄게요. 땅군이 빨리 빼, 땅군이 빨리 빼.
<laughs> 또 올라갈래.
아, 좀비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저도 뺄게요, 이제.
오, 엠티에프 있다, 엠티에프.
어, 잠깐만.
와, 잠깐, 나 죽는다.
여기 체포까지 엠티에프 왔는데.
와, 잘못하면 나 죽겠다, 이거.
어, 뭐야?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체포까지 엠티에프 왔는데.
오,
아, 아, 아.
망했네.
오, 나 칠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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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칠백.
빼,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오우, 야.
뭐야, 이거?
어디로 가요?
하나 먹었어요.
님들?
고영군 순찰해줘요.
일곱, 일공, 아, 할배님, 할배님 주머니 너무 헐렁해.
고영군, 고영군 순찰해줘요. 그래요? 아, 에반데.
할배님 주머니, 아니, 주머니 좀.
아니, 이 사람 세 번째 탈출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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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공육님, 할배님, 할배님, 할배님.
거기, 그래도 괜찮은 게, 아, 님들 잠깐만 조용히 해봐. 아, 내가, 내가, 내가 먼저 말할 게 있어요, 제가.
아이, 저 님, 님한테 저 네 번째 잡힘. 네, 네 번씩이나 님 주머니 차원에서 나감.
오, 초보자님 hi요.
제가 하나 말해줄 게 있는데, 이게
가드님 hi요.
김주님 내가 언제 만졌어?
그래도 사무구역에서 잡히면 사무구역으로 나와도 괜찮거든요. 체포 쪽에서만 안 잡히면 돼요. 체포 쪽에서만 있으면 제가 안 먹을게요, 최대한. 그러면. 사고님이 죽이세요.
이번이 세 번째다, 이 녀석아.
아, 그게 나, 그게 나.
체포에서 제가 먹고 나오면 애들이 할배방으로 갈 확률이 높아가지고.
Two thousand years later.
류기는 체포 있을게요. 그냥.
네. 한 명
불안하니까.
할배님,
죽었고.
피도 없고.
지원, 할배님, 할배님.
네.
지원 오면은 엘베 옆에 숨어 있어요. 어차피 텔 있으니까.
하고 피면.
어, 하긴, 하긴.
그걸로 한 두 명 정도 먹고 텔로 빼요.
근데 제가 피가 좀 많이 까여가지고 아까 총알
하고 피면.
지금 몇 정도 있어요?
데미지가 좀 아, 아파졌거든요. 총알, 총알 데미지 많이 아파졌거든요, 이번 패치 때문에.
네, 그러니까 지금 피 몇? 에이치피?
지금 삼백 몇이에요.
네, 그럼 안 돼요. 한 방에 가, 잘못하다.
네, 그러면 안 돼. 한 명 남았는데? 잠깐만. 지상 있는 거 마지막 한 명이야, 저거. 게이트.
어, 라스트 가자, 가자. 그래, 아, 지원, 어, 그럼 됐어, 됐어, 됐어.
카 쐈어, 카 쐈어, 카 쐈어. 게이트 빅 대기하고 있을게요. 내려올, 내려올 것 같아요, 이거.
그럼 저희는 A로 대기하고 있을게요.
네. 아, 쏠 것 같은데?
아니야, 재수 없는 거 알 거예요.
예, 일단은 아까 지상 올라간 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마 죽었으면 이제 고용군에 남아있는 애일 거예요 아마.
어, 카오스다 봄. 다 봤는데? 어, 어이구.
어디 있는지 물어봐요. 준비 만들어서 한 명.
어딘지 못 물어보죠, 근데.
어, 저기 있다. 아, 저기 있었네.
어.
Nice 지지.
예.
잘했어요. Nice 지지.